모델 이평이 암투병 끝에 세상을 떠났다. 향년 마흔삼 세. 동이평은 지난달 삼십일일 암투병 끝에 세상을 떠났다. 빈소는 서울 강남 성모병원 장례식장 이십삼 호에 마련됐다. 발인은 이일 오전 아홉 시 엄수될 예정이다. 이평의 비보에 이선진은 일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평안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아니 무슨 말을 해야 너한테 전해질지 너무 늦었다. 너에게 자주 연락도 못하고 만나서 맛있는 밥 한 끼도 제대로 못 사주고 시간만 흘려보냈어라고 애도했다. 이선진은 사실 너 많이 아파졌을까봐 두려워서 겁쟁이라서 연락을 피한 적도 있어. 미안하다. 바보 같은 나를 용서해줘라고 후회하며 안타까운 마음을 드러냈다. 이어 이렇게라도 너가 가는 길 외롭지 않았으면 하고 글을 써보지만 이 또한 잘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구나라고 말했다. 그는 또 부디 그곳에선 아프지 말고 더 웃으며 행복해라. 나중에 꼭 만나자. 미안하다 평아. 사랑한다 평아라면서 오랫동안 암투병으로 많이 아팠다. 아픈데도 런웨이도 서고 모델 일을 하며 너무도 행복해했었다라면서 애정과 아픔을 동시에 드러냈다. 그러면서 모델로서 멋진 모습만 기억되고 싶다고 아픈 거 사람들이 아는 거 싫다고 해서 아픈 평이를 주변에 알리지 못했다며 최고의 모델, 이 멋진 후배를 위해 많은 분이 고인 가시는 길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린다라고 먼저 떠나간 동료를 추모했다. 빈소는 서울 강남 성모병원 장례식장 이십삼 호실에 마련됐다. 발인은 이일 오전 아홉 시에 엄수되는 것으로 알려졌다. 고인은 서울 추모공원을 거쳐 울진 추모공원에서 잠들 예정이다. 한편 이평은 십팔 세의 모델로 데뷔했다. 그는 앙드레 김을 비롯해 이상봉, 조명래, 박춘무, 이경원, 곽현주 등 국내 최정상급 디자이너들의 패션쇼 무대에 섰던 모델이다. 이천십육 년 제삼십일 회 코리아 베스트 드레서 스완 어워드 여자 모델 부문, 에이저미 어워즈 모델상 등을 수상한 경력이 있다.
세계 속의 한국 이슈를 알려드리는 이슈상회입니다. 최신 동영상을 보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